안녕하세요. 달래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새벽에 비가 조금 왔네요. 오늘은 또 한 주가 또 시작되는 월요일인데 학생들은 학교를 가고 있고 새벽에 비가 좀 와서 길바닥은 촉촉하네요. 어, 해가 바짝 뜨다가 말다가 하고 있습니다. 어제 휴일들은 잘 보내셨나요? 음, 우리는 저 김해 대저생태공원 유채꽃 보고 왔죠. 거기서 라이브를 했죠. 라이브를 했는데 와, 세상에 세상에 바람이 바람이 태풍급 바람이 불어가고요. 이 셀카봉으로 예, 짐벌을 안 가져가고 짐벌이 무거워요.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가. 그래서 셀카봉을 가져갔는데 셀카봉을 들고 어, 방송을 하는데 와, 이, 이 바람이 있잖아요. 핸드폰이 움직, 계속 움직이고 사람 몸도 휘청거릴 정도로. 그리고 또 옷을 어저께 있잖아요. 얇은 거를 트렌치를 입고 갔더니요. 어머야 세상에 바람을 안고 가는데 얼마나 얼마나 춥던지요. 얼마나 춥던지요. 그래갖고 방송하면서 추워 뒤지겠어요 하고 저 방송을 했는데 얼마나 춥게. 근데 유채꽃이요. 거기 대전은 몇만 평이에요. 엄청나게 커요. 끝이 안 보여요. 끝에서 끝이 안 보이게 넓은데 작년에는 거기에 저기 꽃바구니 경진대회를 해서 꽃바구니를 갖다가 많이 해갖고 거기서 서로 경진대회에서 막 꽃이 어마무시 많고 했는데 원래는 축제를 안 하던데요. 축제를 하면 거기 손님들 사람들도 많지만은 음식 파는 사람, 사람들도 엄청나게 오는데 원래는 축제를 안 하나 봐요. 유채꽃이 막 한 마리 피갖고 막 엄청나게 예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거기서 그 혼자 보기 아까워서 라이브를 켜고 어, 그렇게 했죠. 와, 한 번씩 가다가 그렇게 어, 요즘은 길을 달리면 어디를 가나 길을 어디를 가나 이 꽃이 있잖아요. 꽃이 꽃이 그냥 없는 데가 없어요. 길에 가도 길에 가도 꽃이 없는 데가 없어서 너무 요즘 막 어, 드라이브를 하면 신나는 그런 어, 꽃길이죠. 다들 꽃길. 얘는 부분 얘는 미울인데 분갈이를 했더니 힘이 아직 좀 안 올랐네요. 라고 요거는 레드 한타지야. 그래갖고 어, 신나게 구경을 잘 하고 왔죠. 근데 어저께 아, 근데 우리 집에 여기 대문이 없으니까 몰래 자주 올라와 보나 봐요, 사람들이. 요 다육이를 이렇게 놓고 있는데 사람들이 자주 올라와 보는지 어저께 아침에 우리 아저씨가 바깥에서 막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 얘기를 누구랑 하는데 여기 누가 올라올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싶어가 나와봤더니 어떤 아저씨가 오셨어요. 아저씨가 오셔서 여기서 우리 다육이가 어머야 너무 예쁘다면서 자기 사진 찍어가 그건데, 그래서 뭐하냐 유튜브에도 심심해서 올리는데, 그래 유튜브 하세요 했더니 자기는 그냥 유튜브 채널을 삭제했대요. 삭제하고 그냥 한대요. 그냥 해도 올리면 그게 채널이 될 건데 무슨 말인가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유튜브에 어, 알아야 될 것이, 물론 잘 알고 있겠지만요, 경고도, 경고장도 오고요, 또 채널 삭제도 되고, 그 저는 어제 알은 사실인데 벌금도 낸답니다. 채널 삭제되고 경고 먹는 건 알았거든요. 어, 그것이 왜 그러냐? 쇼츠에는 음악이 유튜브에서 내놓은 음악이 있잖아요. 그 음악을 우리가 마음대로 써도 어, 저작권 침해는 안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어, 유튜브에서 쓰라고 내놓고, 그거는 거기서 썸으로 해서 우리가 광고비를 번 걸 유튜브랑 어, 저작권 가수랑 어, 우리랑 이렇게 셋이 나눠 먹는, 쉽게 생각해서 셋이 나눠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는데 우리가 보면 사람들이 승인 안 받으신 분들이 주로 많이 그러던데, 쇼츠 말고 동영상에 있잖아요. 우리가 영상을 이렇게 제가 지금 찍는 것처럼 영, 동영상을 찍는데 거기에다 유명 가수들 어, 음악을 넣으면 처음 한두 번 저작권 어, 침해라고 와요. 와다가 그것이 또 안 되면 나중에 경고장이 오는데 빨간 딱지까지 붙기도 하거든요. 빨간 딱지 붙으면 채널이 삭제가 됩니다. 삭제가 되는데, 그래서 저작권 침해라든가 걸렸다면 그 영상을 삭제를 하든가 아니면 어, 비공개를 돌려놓든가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자기가 조치를 안 하면요, 경고장 내지는 빨간 딱지가 붙으면은 채널 삭제까지 된답니다. 근데 채널 삭제까지 된다는 건 알았는데 유튜브에서 벌금 낸다는 거는 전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그 아저씨는 어, 경고를 먹어서 채널 삭제가 됐대요. 경고를 먹고 어, 채널 삭제가 됐는데, 이제 다른 닉네임만 해서 뭐 올리는가 모르겠는데 그렇게 올린대요. 그러는데 사진을 정말 잘 찍고 잘 하셨더라고요. 근데 자기 친구는 저작권 침해를 몇 번 계속 하다가 결국은 벌금을 제법 많이 물었다. 얼마를 물었다고는 얘기를 안 하시는데 벌금을 많이 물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서 자기도 어, 채널을 삭제했다면서 어? 우리 친구는 벌금을 제법 많이 묵었다면서라. 그래서 아이고야, 이것도 우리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되겠다. 우리 좀 하신 분들은 저작권 침해도 알고 또 썼던 영상 있잖아요. 썼던, 내가 이거 한번 영상을 찍어갖고 한번 썼잖아요. 그 영상을 또 쓰게 되면 영상 재사용으로도 걸리거든요. 그것이 자주 하면 그것도 경고 먹고 하는데, 경고 먹고 승인 심지어 승인 취소까지 되거든요. 재사용 영상 많이 하고 경고 먹고 채널 삭제도 될 수가 있고요. 또 어, 재사용하게 되면은 승인 취소까지 돼서 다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저께 벌금을 먹었다 소리 듣고 아차, 이 정도, 이런 소식은 좀 전해줘도 되겠구나. 우리 유튜브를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알지만은 이제 시작하고 하시는 분들은 그걸 모르는데, 그냥 음악이 좋아서 있는 것 뿐인데 유튜브에서는 저작권 침해 이래갖고 어, 경고를 때리고 또 채널을 어, 빨간 딱지를 먹어서 채널 삭제를 하고 어, 그러는데 싶어서 제가 어저께 음, 조금 당황했어요. 어, 벌금까지 낸다는 거는 저는 전혀 몰랐는데 그냥 채널 삭제까지 된다는 건 알았는데 벌금도 낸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여, 저, 가수들 노래를 되도록이면 동영상에는 넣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음악을 넣고 싶다 이러면은 그 편집기에 있거든요. 저는 볼로도 쓰고 비타도 쓰는데 어, 그 볼로나 비타나 어디 가면 기존에 거기 있는 편집기는 우리가 돈을 주고 쓰잖아요. 돈 주고 쓰니까 거기는 거기서 가져오는 거는 대부분 가수 노래가 아니고 뭐 경음악식으로 되어 있죠. 경음악식으로 어, 멜로디만 있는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 <clears throat> 그런 거는 써도 어, 괜찮거든요. 제가 그러고 우리가 노래를 불러도 길게 부르면 저작권이 걸립니다. 내가 반주 없이 반주 없이 제가 왜 한 번씩 가다가 이렇게 하다가 아, 꽃물이 들었어요 하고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렇게 어저께 엊그제 <clears throat> 어떤 분이 길게 불러주시면 안 돼요 하는데 길게 부르면요 저작권 침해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 토막 노래를 부르거든요. 그 노래가 내가 부르는 것도 길게 부르면 저작권 침해가 돼요. 제가 왜 그러냐면 한번 걸렸거든요. 양희은 씨 노래를 그때 뭔 노래더라? 뭔 노래를 불렀는데 어, 라이브 하면서 불렀는데 저작권 침해래요. 그 일 절을 다 불러버렸거든요. 일 절을 다 불러버렸더니 저작권 침해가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기존의 가수들 노락을 만약에 노래를 부를 때 끝까지 다 부르, 부르면은 저작권 침해가 걸리고요. 그러고 아무 음악이나 막 쓰면 저작권 침해를 걸리면 경고장에 빨간 딱지에 채널 삭제까지. 그런데 그 후에 벌금을 때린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되도록이면 어, 유명 가수들 어, 노래를 동영상에는 넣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한 주 시작 월요일부터 제가 이런 소식을, 근데 이게 슬픈 소식이 아니고 알아야 될 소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한번 좀 알아, 알아두시고요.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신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